안녕하세요. 십이 다시 이십 히브리서 일 장부터 사 장까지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히브리서 일 장 일 절입니다. 옛적의 선지자들을 통하여 여러 부분과 여러 모양으로 우리 조상들에게 말씀하신 하나님이 이 모든 날 마지막에는 아들을 통하여 우리에게 말씀하셨으니 이 아들을 만유의 상속자로 세우시고 또 그로 말미암아 모든 세계를 지으셨느니라. 이는 하나님의 영광의 광채시요 그 본체의 형상이시라. 그의 능력의 말씀으로 만물을 붙드시며 죄를 정결하게 하는 일을 하시고 높은 곳에 계신 지극히 크신 이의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그가 천사보다 훨씬 뛰어남은 그들보다 더욱 아름다운 이름을 기업으로 얻으심이니 하나님께서 어느 때에 천사 중 누구에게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 내가 너를 낳았다 하셨으며 또다시 나는 그에게 아버지가 되고 그는 내게 아들이 되리라 하셨느냐. 또 그가 맏아들을 이끌어 세상에 다시 들어오게 하실 때에 하나님의 모든 천사들은 그에게 경배할지어다 말씀하시며 또 천사들에 관하여는 그는 그의 천사들을 바람으로 그의 사역자들을 불꽃으로 삼으시니라 하셨으되 아들에 관하여는 하나님이여 주의 보좌는 영영하며 주의 나라의 규는 공평한 균이이다. 주께서 의를 사랑하시고 불법을 미워하셨으니 그러므로 하나님 곧 주의 하나님의 즐거움의 기름을 주께 부어 주를 동료들보다 뛰어나게 하셨도다 하였고 또 주여 태초에 주께서 땅에 기초를 두셨으며 하늘도 주의 손으로 지으신 바라. 그것들은 멸망할 것이나 오직 주는 영존하실 것이요 그것들은 다 옷과 같이 낡아지리니 의복처럼 갈아입을 것이요 그것들은 옷과 같이 변할 것이나 주는 여전하여 연대가 다함이 없으리라 하였으나 어느 때에 천사 중 누구에게 내가 내 원수로 내 발등상이 되게 하기까지 너는 내 우편에 앉아 있으라 하셨느냐. 모든 천사들은 섬기는 영으로서 구원받을 상속자들을 위하여 섬기라고 보내심이 아니냐. 히브리서는 저자를 알 수 없는 편지죠. 보통 기독론의 보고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구약의 말씀을 인용하여서 논증을 하고 있는 편지입니다. 먼저는 일 장 일 절에 시작하는 부분을 보면요. 옛적의 선지자들을 통하여 여러 부분과 여러 모양으로 우리 조상들에게 말씀하신 하나님. 예전에는 선지자를 통하여 말씀하셨죠. 그러나 이제는 어떻게 합니까? 아들을 통하여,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말씀하셨다라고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이 예수 그리스도는 누구신가? 보니까 삼 절에 하나님 영광의 광채고 본, 본체 형상이시고 능력의 말씀으로 만물을 붙드시고 죄를 정결하게 하시고 어, 또 무엇보다 지극히 크신 이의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어, 그런데 그런 놀라운 존재인 예수 그리스도를, 예수 그리스도는요, 사 절에 천사보다도 훨씬 뛰어난 존재라는 거죠. 아마 이 당시에 예수는 그냥 하나의 천사의 한 존재이지 않을까라고 하는 질문이 있었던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러니까 오 절에 보시면 하나님께서 언제 천사한테 내 우편에 내가 오늘 너를 낳았다. 내 우편에 앉아 있으라. 이렇게 말한 적 없다. 천사들은 다 보면은 바람으로 사역자들을 불꽃으로 삼으셨다. 곧 천사는 돕는 영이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그 하나님께서는 또 십삼 절을 쭉 보시면요. 천사 중 내 원수를 네 발등상이 되기까지 너는 내 우편에 앉아 있으라 하셨느냐. 그렇게 말한 적이 없는 주, 없는 거죠. 이 말씀은 이제 시편에 있는 말씀을 이제 다윗이 고백을 하기도 했었는데 그렇게 말씀을 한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는 천사가 아니다. 천사는 섬기는 영이지만은 예수 그리스도는 아니다. 이렇게 해서 일 장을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히브리서 이 장 일 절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들은 것에 더욱 유념함으로 우리가 흘러 떠내려가지 않도록 함이 마땅하니라. 천사들을 통하여 하신 말씀이 견고하게 되어 모든 범죄함과 순종하지 아니함이 공정한 보응을 받았거든 우리가 이같이 큰 구원을 등한히 여기면 어찌 그 보응을 피하리요. 이 구원은 처음에 주로 말씀하신 바요 들은 자들이 우리에게 확증한 바니 하나님도 표적들과 기사들과 여러 가지 능력과 및 자기의 뜻을 따라 성령이 나누어 주신 것으로서 그들과 함께 증언하셨느니라. 하나님께서 큰 구원을 베풀어 주셨는데 이것을 등한히 여기면 그 구원을 받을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그러면 그 구원이 무엇인가 계속해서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오 절부터 보시면은요. 하나님의 우리가 말하는 바 장차 올 세상을 천사들에게 복종하게 하심이 아니니라. 그러나 누구인가가 어디에서 증언하여 이르되 사람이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생각하시며 인자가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돌보시나이까. 그를 잠시 동안 천사보다 못하게 하시며 영광과 존귀로 관을 씌우시며 만물을 그 발 아래에 복종하게 하셨느니라 하였으니 만물로 그에게 복종하게 하셨은즉 복종하지 않은 것이 하나도 없어야 하겠으나 지금 우리가 만물이 아직 그에게 복종하고 있는 것을 보지 못하고 오직 우리가 천사들보다 잠시 동안 못하게 하심을 입은 자 곧 죽음의 고난 받으심으로 말미암아 영광과 존귀로 관을 쓰신 예수를 보니 이를 행하심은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을 위하여 죽음을 맛보려 하심이라. 그러므로 만물이 그를 위하고 또한 그로 말미암은 이가 많은 아들들을 이끌어 영광에 들어가게 하시는 일에 그들의 구원의 창시자를 고난을 통하여 온전하게 하심이 합당하도다. 거룩하게 하시는 이와 거룩하게 함을 입은 자들이 다 한 근원에서 난지라. 그러므로 형제라 부르시기를 부끄러워하지 아니하시고 이르시되 내가 주의 이름을 내 형제들에게 선포하고 내가 주를 교회 중에서 찬송하리라 하셨으며 또다시 내가 그를 의지하리라 하시고 또다시 볼지어다 나와 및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자녀라 하셨으니 자녀들은 혈과 육에 속하였음에 그도 또한 같은 모양으로 혈과 육을 함께 지니심은 죽음을 통하여 죽음의 세력을 잡은 자 곧 마귀를 멸하시며 또 죽기를 무서워함으로 한평생 매어 종노릇하는 모든 자들을 놓아주려 하심이니 이는 확실히 천사들을 붙들어 주려 하심이 아니요 오직 아브라함의 자손을 붙들어 주려 하심이라. 그러므로 그가 범사의 형제들과 같이 되심이 마땅하도다. 이는 하나님의 일에 자비하고 신실한 대제사장이 되어 백성의 죄를 속량하려 하심이라. 그가 시험을 받아 고난을 당하셨은즉 시험받는 자들을 능히 도우실 수 있느니라.
바로 구원의 창시자가 예수 그리스도인데요. 먼저 오 절에 보시면은 하나님이 우리가 말하는 바 장차 올 세상을 천사들에게 복종하게 하심이 아니니라. 이 세상을 천사들에게 복종하게 하시는 것이 아니다. 그러면 누군가? 그때 이제 구약의 이 시편 말씀들을 인용을 하는데요. 사람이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생각하시며 인자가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돌보시나이까. 우선 천사보다 잠깐 못하게 하신다라는 거죠. 구 절에 보시면 천사를 보다 잠시 동안 못하게 하심을 입은 자, 곧 죽음의 고난 받으심으로 말미암아 영광과 존귀로 관을 쓰신 예수를 보니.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 어떤 사람은 천사라고 했지만 또 어떤 사람은 천사보다 못한 자가 아니냐. 왜 나무에 달려 죽었느냐? 왜 십자가 달려 죽었느냐? 이것은 분명히 구 절, 십 절에서 설명을 해주고 있죠. 모든 사람을 위하여 죽음을 맛보려 하심이라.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십 절에 보시면은 구원의 창시자를 고난을 통하여 온전하게 하심이 마땅하도다. 결국 이렇게 잠시 동안 천사보다도 못한 존재로 삼으신 이유는 바로 우리를 위해서 그 구원을 맛보게 하시는 거죠. 그렇게 해서 십오 절에 보시면 죽기를 무서워함으로 한평생 매어 종노릇하는 모든 자, 우리 죄의 삯은 사망이고요. 가장 큰 것은 결국 사망입니다. 결국 사망의 그림자가 질병이고 우리는 질병 때문에 무서워하잖아요. 이런 모든 우리의 한계, 이런 죄성으로 나타난 우리의 모습들 여기서 놓아주게 하시는 겁니다. 이유는 천사들을 붙들어 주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아브라함의 자손, 바로 약속의 자손이 있는 예, 어, 당시의 이스라엘 백성, 그리고 우리들을 붙잡으려고 하시는 거죠. 그래서 십팔 절에 시험을 받아 고난을 당하셨은즉 시험받는 자들을 능히 도우실 수 있다라는 겁니다. 다 우리를 위해서 그 고난을 받으셨다라고 이 장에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게 큰 구원이죠. 구원의 창시자이기도 하고요. 히브리서 삼 장 일 절입니다. 그러므로 함께 하늘의 부르심을 받은 거룩한 형제들아, 우리가 믿는 도리의 사도이시며 대제사장이신 예수를 깊이 생각하라. 그는 자기를 세우신 이에게 신실하시기를 모세가 하나님의 온 집에서 한 것과 같이 하셨으니 그는 모세보다 더욱 영광을 받을 만한 것이 마치 집 지은 자가 그 집보다 더욱 존귀함 같으니라. 집마다 지은 이가 있으니 만물을 지으신 이는 하나님이시라. 또한 모세는 장래에 말할 것을 증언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온 집에서 종으로서 신실하였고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집을 맡은 아들로서 그와 같이 하셨으니 우리가 소망의 확신과 자랑을 끝까지 굳게 잡고 있으면 우리는 그의 집이라. 그러므로 성령이 이르신 바와 같이 오늘 너희가 그의 음성을 듣거든 광야에서 시험하던 날에 거역하던 것 같이 너희 마음을 완고하게 하지 말라. 거기서 너희 열조가 나를 시험하여 증험하고 사십 년 동안 나의 행사를 보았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이 세대에게 노하여 이르기를 그들이 항상 마음이 미혹되어 내 길을 알지 못하는도다 하였고 내가 노하여 맹세한 바와 같이 그들은 내 안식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하였다 하였느니라.
형제들아, 너희는 삼가 혹 너희 중에 누가 믿지 아니하는 악한 마음을 품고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떨어질까 조심할 것이요 오직 오늘이라 일컫는 동안에 매일 피차 권면하여 너희 중에 누구든지 죄의 유혹으로 완고하게 되지 않도록 하라. 우리가 시작할 때에 확실한 것을 끝까지 견고히 잡고 있으면 그리스도와 함께 참여한 자가 되리라. 성경에 일렀으되 오늘 너희가 그의 음성을 듣거든 경노하시게 하던 것 같이 너희 마음을 완고하게 하지 말라 하셨, 하였으니 듣고 경노하시던 자가 누구냐? 모세를 따라 애굽에서 나온 모든 사람이 아니냐? 또 하나님이 사십 년 동안 누구에게 노하셨느냐? 그들의 시체가 광야에 엎드려진 범죄한 자들에게가 아니냐? 또 하나님이 누구에게 맹세하사 그의 안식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하셨느냐? 곧 순종하지 아니하던 자들에게가 아니냐? 이로 보건대 그들이 믿지 아니함으로 능히 들어가지 못한 것이라. 히브리서 삼 장에서는요, 먼저 우리 하늘의 부르심을 받은, 함께 하늘의 부르심을 받은 거룩한 형제들한테 누구를 생각하라고 말하고 있냐면요, 바로 믿는 도리의 사도이시며 대제사장이신 예수를 깊이 생각하라. 그러면 예수가 어떤 분이신가? 먼저 모세 이야기를 합니다. 모세 그러면 당시 유대인들이 열광적으로 떠받드는 사람이죠. 그래, 너희가 생각하는 그 모세 정말 대단한 사람 맞다. 이 절에 보시면 하나님의 온 집에서 신실한 사람이 모세라는 겁니다. 근데 모세는요, 하나님의 온 집에서 신실한데 집마다 지은 이가 있죠. 그러니까 만물을 지으신 이가 하나님이세요. 그러면 모세는 하나님의 온 집에 신실한 사람, 곧 뭡니까? 온 집에서 신실한 종이에요. 결국 노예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종으로서 있었다라면 그리스도는 육 절에 하나님의 집을 맡은 아들이에요. 차원이 다르죠. 그러니까 모세가 아무리 뛰어난 사람처럼 보이지만 어쨌든 하나님의 집의 종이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집의 아들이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그 아들을 붙잡아야 하는 거죠. 그러면서 칠 절부터 보시면 이제 광야, 어, 땅에서 시험하던 날에 거역하던 것과 같이 너희 마음을 완고하게 하지 말라. 예수 그리스도의 음성을 들을 때 어떻게 마음이 완고하느냐? 아, 저분은 어, 육신으로 오신 분이야. 저분은 천사보다도 못한 존재야. 나무에 달려 돌아, 어, 나무에 달려 죽었기 때문에 저주받은 사람이야. 이렇게 생각하는 그런 완고한 마음들이 있죠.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믿지 못하고 자신들이 살아왔던 경험, 율법의 지식, 세상의 경험만을 바라보고 인정하지 않는 모습. 그러다가 결국 어떻게 됐습니까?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결국 하나님을 시험하다가 광야 땅에서 일 세대는 다 죽게 되었어요. 그걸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세대와 그 사람들 어떻게 됐습니까? 가나안 땅, 곧 그 약속의 땅에 들어가게 된 거죠. 여기서도 동일하게 하나님 앞에서 안식을 얻어야 되는데 그 안식이 이 구약으로 보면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도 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이 안식을 누려야 되는데 마음이 완고하면 누리지 못하는 거예요. 십일 절에 보시면 내가 노아의 맹세바와 같이 그들은 내 안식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하였다 하였느니라. 이게 뭡니까? 그 구약의 백성들의 모습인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십이 절에 보시면 믿지 아니하는 악한 마음을 품고 하나님께서 떨어질까 조심하라고 권면하고 있고요. 십삼 절에 죄의 유혹으로 완고하게 되지 않도록 주의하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삼 장에서는 우리의 마음을 완고하게 하면 안 된다. 그게 범죄든 여러 가지 어떤 상황이든 그렇게 하면은 안 되고 그 하나님의 말씀을 믿을 때, 곧 예수 그리스도를 믿, 믿을 때 그 안에서 안식을 누릴 수가 있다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네. 어떻게 보면 여기서 안식은 우리가 영원한 천국 하나님 나라, 그 하나님의 통치를 받는 그 삶을 말하고 있겠죠. 히브리서 사 장 일 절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두려워할지니 그의 안식에 들어갈 약속이 남아있을지라도 너희 중에 속 이르지 못할 자가 있을까 함이라. 그들과 같이 우리도 복음 전함을 받은 자이나 들은 바 그 말씀이 그들에게 유익하지 못한 것은 듣는 자가 믿음과 결부시키지 아니함이라. 이미 믿는 우리들은 저 안식에 들어가는도다. 그가 말씀하신 바와 같으니 내가 노하여 맹세한 바와 같이 그들이 내 안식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하셨다 하였으나 세상을 창조할 때부터 그 일이 이루어졌느니라. 제칠 일에 관하여는 어딘가에 이렇게 일렀으되 하나님은 제칠 일에 그의 모든 일을 쉬셨다 하였으며 또다시 거기에 그들이 내 안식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하였으니 그러면 거기에 들어갈 자들이 남아있거니와 복음 전함을 먼저 받은 자들은 순종하지 아니함으로 말미암아 들어가지 못하였으므로 오랜 후에 다윗의 글에 다시 어느 날을 정하여 오늘이라고 미리 이같이 일렀으되 오늘 너희가 그의 음성을 듣거든 너희 마음을 완고하게 하지 말라 하였나니 만일 여호수아가 그들에게 안식을 주었더라면 그 후에 다른 날을 말씀하지 아니하셨으리라. 그런즉 안식할 때가 하나님의 백성에게 남아있도다. 이미 그의 안식에 들어간 자는 하나님의 자기의 일을 쉬심과 같이 그도 자기의 일을 쉬느니라. 그러므로 우리가 저 안식에 들어가기를 힘쓸지니 이는 누구든지 저 순종하지 아니하는 본에 빠지지 않게 하려 함이라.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나니 지으신 것이 하나도 그 앞에 나타나지 않음이 없고 우리의 결산을 받으실 이의 눈앞에 만물이 벌거벗은 것 같이 드러나느니라. 사 장에 시작하는 부분을 보면은요, 우리가 두려워하는데 왜 그러냐? 그 안식에 들어갈 약속이 남아있을지라도 이르지 못할 자가 있다라는 거죠. 하나님께서 분명히 이렇게 하면은 어, 나를 믿고 따르면 이 안식에 이를 수 있다 어, 라고 했는데도 불구하고 그것을 믿지 못해서 그 안식에 이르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 마음을 아까 삼 장 말씀처럼 완고하게 하지 말고 우리는 그 안식에 들어가야 하는 거죠.
팔 절에 보시면 여호수아가 그들에게 안식을 주었더라면 그 외 다른 나라를 말씀하지 아니하셨으리라. 그러니까 여호수아를 통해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안식은 참된 안식은 아니죠. 하나의 예표인 거죠. 그러나 구 절에 안식할 때가 하나님의 백성에게 남아 있도다. 우리가 바로 그 하나님의 품, 어떻게 보면 영원한 천국을 먼저 말하겠지만 우선 지금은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통치를 받는 우리의 모든 전인격적인 삶의 모습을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쉽게 표현하면요, 이거를 우리가 나중에 천국 갈 것만 생각하지 마시고 지금 우리의 부분에서 어떻게 보면 우리 외적으로 힘든 일이 있어요. 근데 사실 대부분의 문제는 우리 마음속에서 일어나는 경우들이 너무 많습니다. 그러니까 예전에 그랬으니까 이번에도 그럴 거야? 라는 생각들. 그리고 내 마음속에서 용서되지 않고 내 마음속에서 해결되지 못한 나만의 문제들. 어떻게 보면 이런 것들이 우리의 인간관계를 가로막고 자녀와의 관계를 가로막고 부모와의 관계를 가로막는 이런 부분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이게 다 우리의 죄성이에요. 이런 부분들이 마음이 완고한 부분이고요. 이 부분이 처리가 되어야 하는 겁니다. 이 부분이 처리가 되기 위해서 광야 생활이 필요했던 거죠. 그렇지만 광야 생활에도 목적은 아닙니다. 우리가 여기에 머물러 있으라는 것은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 안식에 들어간다라는 것은 이런 우리의 부분들이 처리가 돼서 하나님이 우리를 온전히 통치하시는 그 상황, 우리의 모든 전인격적인 삶이 하나님의 뜻 가운데서 이루어지는 삶, 이것이 영원한 천국을 사는 삶이고요. 이렇게 해서 이제는 언젠가 또 우리가 그곳에 가서 영원한 그 삶을 누리게 되는 거죠. 이미 영원은 이미 시작된 겁니다. 이미 시작되었지만 아직 완성되지 않은 하나님의 나라인 것처럼. 그렇기 때문에 그러면 이것을 어떻게 하나님께서 움직여 가시는가? 이 안식을 이야기하면서 십이 절에 보시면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에 나설 어떤 것보다 예리해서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 이게 뭐냐면 이제까지 나라는 하나의 어떻게 보면은 인격체라고 생각하는 부분이 그 안에 나라는 모습도 있겠지만 이 사단의 모습 아니면 우리 옛자의 모습으로 똘똘 뭉쳐있는 이 부분이 어떻게 되느냐? 이거를 분해를 해야 됩니다. 찔러 쪼개고 완전히 검으로 다 날선 검으로 하나씩 다 해체 작업을 해야 돼요. 만약에 고기로 말한다면 정형이라고 이야기를 하죠. 부위별로 다 잘라내는 것처럼 지금 우리 안에도 그렇게 잘라내어서 이것이 진짜 우리 모습이 아닌데도 우리 모습처럼 딱 자리 잡고 있는 부분들이 있거든요. 나는 절대 이 부분은 안 변해. 사실 그거는 우리 생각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 모든 것들을 다 해체를 시키고 그 안에서 진짜 우리의 생각이 무엇인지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깨닫게 되었을 때 십삼 절을 말씀해 보시면 지으신 것이 하나도 그 앞에 나타나지 않음이 없고 우리의 결산을 받으실 이의 눈앞에 만물이 벌거벗은 것 같이 드러나느니라. 이 이렇게 드러날 때가 분명히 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요, 나는 이대로 변하지 않을 거야. 그게 제일 무서운 겁니다. 어떻게든 우리 삶 가운데서 우리가 지금 살아가고 있는 삶이 광야 같은 삶이라면 이 안에서 온전하게 처리되는 것이 그 무엇보다도 중요합니다. 근데 하나님이 하세요. 말씀으로 하세요. 그리고 순종할 때 이 모든 역사가 이루어지게 됩니다. 완고한 마음 가지시면 안 됩니다. 그러면 그 시간만 더 지체될 뿐이에요. 안식에 들어가지 못하게 됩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한다는 것은 그 안식에 들어가기 위함 아니겠습니까? 이 땅에서도 그 안식을 누릴 수가 있습니다. 우리의 모든 부분들이 새롭게 될 때 가능한데요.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을 움직여 가십니다. 십사 절부터 보시면요. 그러므로 우리에게 큰 대제사장이 계시니 승천하신 이 곧 하나님의 아들 예수시라. 우리가 믿는 도리를 굳게 잡을지어다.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실 리가 아니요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신 이로되 죄는 없으시니라. 그러므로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니라. 우리에게 이런 큰 대제사장이 계세요. 승천하신 이 곧 하나님의 아들 예수시래요. 우리는 이 대제사장, 우리의 연약함을 모르지 않습니다. 동정하지 못하실 리가 아니에요. 왜냐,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셨는데 죄가 없으신 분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나아갈 수 있게 된 겁니다. 그냥 나가면 죽겠죠. 하지만 대제사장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있기 때문에 나아갈 수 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보면서요, 우리에게는 예수 그리스도가 얼마나 귀하고 소중한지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고, 이 구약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씩 지금 우리에게 지금 논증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증명하고 있는데, 어떻게 보면 우리의 삶 가운데서 우리 삶의 모든 모습들이 하나하나 다 증인이 되어서, 우리가 복음을 전하는 데 증인이 되어서 우리의 삶으로 많은 사람들을 또 주님께로 돌아오게 하는데 귀하게 쓰임 받을 수 있는 모든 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의 삶을 그렇게 써주시옵소서. 대제사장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히 믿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더 귀하고 복된 삶을 누리는 모든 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